이것은 방송이 아니라 잡담입니다. 우리나라 시사 문제를 주제로 벌이는 아무 말 대잔치이니 필요하신 분들만 들으세요.
네, 추석특집 여섯 번째입니다. 자, 미국이 과연 북미 간의 핵전쟁이 벌어진다고 가정했을 때 그것을 감당할 의지, 역량, 태세 뭐 이런 게 있나, 이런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북한이 핵무기를 막 날려 보냈을 때 미국이 그걸 막을 수 있는 군사적 능력은 없다라는 게 이제 얘기가 됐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그것과는 또 별개로 이제 미국 본토 내에서 만약에 이제 핵무기가 떨어졌을 때 여기에 대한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는가라는 거거든요.
시스템?
예, 그렇죠. 뭐 시스템이나 아니면 자세, 준비, 예, 예.
국민들의 태세?
그런 게 있느냐.
<laughs>
사실 핵무기가 떨어지면 뭐 다 죽는 거지 뭐 그런 게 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예, 그렇지는 않거든요.
자포자기.
옛날에 일본 같은 경우 일본이 왜 2차 세계대전 패망했습니까?
그래? 네.
핵무기 두 발 맞고 라고 다들 알고 있죠.
그렇죠.
근데 실제로는 핵무기 맞고도 일본은 항복할 생각이 없었어요.
그러나
일본 그때 당시에 여러 증언들,
아니 핵무기 투하 전에 이미 그 패전을 선언하려고 했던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항복 뜻을 비쳤는데 미국에서 그걸 못하게 막은 거예요, 사실은.
잠깐만 기다려. <laughs> 가지고.
예, 예. 조건을 뭐 갑자기 조건을 들이대면서 너네 그런 식으로 항복하면 안 돼. 이렇게 막아버린 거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너무 빨리 항복을 하면 미국 입장에서 이 세계 질서 이후, 전쟁 이후에 세계 질서를 정리를 해야 되는데 자기들 영향력을 더 키워놓고 해야 되거든요.
준비 안 됐어. 네네.
근데 갑자기 끝나버리면 이게 이제 자기들 지분이 줄어든단 말이죠. 자기들 지분을 키우려면 핵무기를 몇 방 쏘고 끝내야 된다는 거죠.
힘을 과시해 줘야 된다.
예, 예. 그런 이제 분석들이 많아요, 사실 이제. 그래가지고 실제로는 핵무기를 떨어뜨렸는데도 불구하고 일본은 항복을 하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더 버티려고 했어요. 일본 군부에서는 더 버티겠다라고 했는데 이 일본의 이제 지도층에서 결국은 항복하려고 결정 내린 건 뭐냐면 핵무기 때문이 아니고 소련군 참전 때문이었어요. 그러니까 일본은 오히려 소련군이 몰려오는 거에 대해서 와, 저거 히틀러도 무찌른 애들이다. 저 애들이 지금 다 우리한테 몰려오고 있단다. 끝장났다.
일본도 전후 자기들의 그 기득권 세력들, 지배 세력들의 안위를 계산했겠지.
네. 그렇죠.
아, 소련보다 미국한테 점령당해 좋겠다. <laughs>
네. 그래서 심지어 그런 얘기도 있었다 그래요. 아니 어차피 폭탄 한 300발 떨어지면 도시 망한다. 그러니까 한 발로 망하냐 300발로 망하냐의 차이지 핵폭탄이라고 해서 특별한 거 아니다.
더 많이 맞아도 뭐 횟수에.
이런 논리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핵폭탄 떨어지면 무조건 끝나는 게 아니다 라는 거죠. 근데 미국 놓고 보면은 미국이란 나라가 원래 이제 본토를 공격당하지 않았잖아요. 미국이 본토 공격당한 거는 이제 그 독립 직후에 뭐 이게 어지러웠던 맨날 전쟁하던 그 시기 빼고는 사실은 미국이 본토를 공격당한 적은 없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특히 이제 뭡니까 뭐 9.11 테러를 얘기를 많이 하죠. 9.11 테러가 거의 이제 유일한 본토 공격인데 이건 전쟁은 아니잖아요.
의혹 사건이죠.
예, 의혹 사건이기도 하고 실제 이제 이건 테러인 거지 이게 전쟁을 하는 와중에 적군이 공격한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뭐 진주만 공습 얘기 많이 하는데 진주만이야 그 하와이에 있는 거지 거기 공격당한 게 어떻게 미국 본토 공격당한 거 같겠어요. 그래서 이건 아니다. 그래서 미국에 있는 사람들은 본토에 공격을 당한다는 생각 자체가 없는 거예요.
상상을 못했겠지.
예, 그렇죠.
교육도 못 받았겠고.
근데 처음부터 그런 건 아니고요.
음.
처음에 이제 1940년대 후반에 소련이 핵무기를 딱 만들고 나니까 미국 내에서 아, 소련이 핵으로 우리를 공격할 수 있다라는 생각에 열심히 민방위 훈련을 했어요.
음.
그때는 60년대 그 케네디 행정부 때까지만 해도 열심히 민방위 훈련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네. 공습 대비 훈련 뭐 이런 했겠네.
예, 예.
예.
그래서 막 학교나 공공 건물마다 이렇게 방공호 파가지고 그거 유지하고 막 이렇게 했다 그래요.
음.
뭐 물이랑 식량도 막 비축해놓고.
음.
그래서 60년대를 지나면서 에이 이거 아니네. 귀찮네. 그리고 미국인들 또 그 개인주의 자유주의가 되게 심하잖아요.
예.
아, 그런 거 훈련을 어떻게 해요? 못하지. 그래가지고 60년대 이후로는 뭐 거의 이제 그런 훈련 자체를 다 사라져 버렸고, 뭐 미국의 뭐 연방 재난관리청이나 국토안보부 이런 데서는 뭐 핵공격 대비 요령 이런 것도 인터넷으로 공개한다 그래요.
네.
근데 아무도 몰라요. 그런 게 있는지조차.
우리도 뭐 모르잖아.
예.
그 안전행정분과 사이트 들어간 사람 없을걸요 거의.
아, 거기가 뭐 많이 있겠죠.
뭐 대피 요령 뭐 있더라고.
예. 우리는 이제 그런 거죠. 뉴스 보다가 막 북한이 막 불바다 뭐 이런 발언 나오면은 깜짝 놀래가지고 라면, 햇반, <laughs> 생수 <laughs> 예, 그렇게 하는데 아무튼 그래서 사실은 미국 국민들은 본토 공격, 자기들이 전쟁에 휘말린다 이런 거에 대해서 별 관심 없고,
사재기. 예. 그게 공포의 핵균형이 퍼지면서 그렇게 됐나? 그런 원리가?
그렇죠. 그리고 예, 그리고 이제 워낙 냉전 시기에 소련이 쳐들어올지 모른다라는 것이 있긴 있었는데 수십 년이 지나면서 그게 왠지 이제 아, 저 정부에서 뻥치는 거다.
전쟁을 할 수 없다 서로 서로 뭐. 어.
우리도 그런 게 좀 있잖아요.
국민 각성이 높아진 거네.
예.
예.
그러니까 왜 우리도 그 북한하고 막 전쟁 연습하면서 전쟁 위기고조 막 되면은 언론에서 맨날 떠들잖아요.
음.
아, 국민들 안보 불감증이라고.
네, 네.
북한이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는데 다들 무사태평하다고 막 그러잖아요.
맞아요. 그게 이제 양식이 소년 이론 때문에 그렇지 뭐.
예, 수십 년을 똑같은 얘기를 들으니 국민들도 지겹잖아요.
네.
근데 미국도 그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예, 그래서 지금은
그러니까 실제로 공격받은 적도 없고. 네.
그리고 심지어는 어떤 것도 있냐면 주 법들 있잖아요. 미국은 연방제라서 주마다 법이 있잖아요.
네네.
주 법 중에는 핵 공격에 대비한
주민 비상대피 시킬 준비를 해서는 안 된다?
아, 맞아요.
어.
예.
<laughs>
주민을 비상대피시킬 준비를 해서는 안 된다는 법률 조항이 있어요.
이게 좀 너무 황당하지 않아요?
<laughs> 아니 그 미국의 주들이 특징 있는 저기 법 모아서 보면 정말 재밌겠더라고.
네. <laughs> 핵 공격에 대비하는 훈련을 대비를 하면 안 된대요. <laughs> 그게 왜 그러냐면 그런 대비를 하자라고 해버리면 주민들이 공황 상태에 빠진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또 거꾸로는 또 어떤 주장도 있냐면 그런 대비를 하자라고 해버리면 사람들이 아, 정부에서 핵 공격에 대비해서 뭔가를 해주겠지라고 안심을 해버린다는 거예요.
뭐야 논리가.
정반대되는 주장인데, 근데 사실은 이 이제 또 한쪽에서는 그런 얘기도 있어요.
어, 어.
핵 공격에 대비해서는 할 수 있는 게 없다.
음.
뭐 핵 떨어지면은 뭐 자동차 타고 피난하라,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음.
핵 이미 떨어졌으면 이미 방사능이 자기 머리 위로 지나가고 있는데 뭐 자동차 타고 그제서야, 이거 말이 안 되는 소리고 이미 끝난 거다.
음.
그러니까 핵 공격에 대해서는 대비가 의미가 없다.
내가 딱 들어보니까 지금 왜 그랬냐 딱 보니까 예전에 휴거 뭐 있었잖아요. 밀레니엄 시대.
아, 1999년 9월 9일인가 뭐 아무튼.
그럼 다 멘붕에 빠져 사람들이 허무해지고 미래에 대해서 무슨 희망도 없고 그러니까 그런 게 생길까 봐 그럴 수도 있겠네.
예. 예. 자살한 사람도 많아요.
핵 전쟁이면 끝난다.
그렇죠.
영화도 다 그런 거 아닙니까? 터미네이터 뭐. 어?
<laughs> 핵 터지고 모든 게 끝나버리죠.
<laughs> 그런 현상이 나타날까 봐 주민 동요를 막기 위한 거네.
<laughs>
예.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본토의 핵 공격에 대한 대비가 전혀 없어요, 미국은. 아무것도 없고, 물론 일부 이제 뉴스에 그런 거 나오죠. 뭐 몇 천만 원, 몇 억 이렇게 들여가지고 개인 벙커를 만드는 사람도 있어요.
지하벙커.
예, 자기 집 지하에다가 개인 벙커를.
<clears throat> 간간히 그게 뭐 제품 소개가 나오더라고.
예, 그거 꽤 팔린대요. 특히 요즘 같이 이제 북한이 핵미사일로 미국을 위협하는 시대가 되니까 거의 장사 잘 되나 보더라고요.
그래. 땅 속에다 묻어야 되는 거 아닌가?
예, 그러니까 자기 집 지하에다 묻는 거예요, 그거를.
어. 어.
근데 사실 그거 이제 돈 있는 사람들이 하는 거지.
그렇지.
그거 약간 이웃들이 뭐라고 생각했어요? 저 미친 집이라고. 저 집 <laughs> 미쳤다고 <laughs> 그렇게 얘기하지.
뭐 이런 영화에 보면은 야 우주인이 곧 올 거야. 어? <laughs> 대비해야 돼 이런 것 같은.
<laughs> 그런 사람들이 간간히 있는데 미국에는 약간 좀 그런 편집증적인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아무튼 그런 게 있고, 본토에 대한 대비는 전혀 안 돼 있는 데다가 전쟁에 대한 개념 자체가 미국인들이 뭐냐면은 TV에서 맨날 본단 말이에요.
음.
TV에서 막 그 미군들이 중동에 가가지고 아랍인들 막 죽이고 학살하고 막 이런 것들 이제 보면서 그냥 전쟁을 일종의 TV 영화나 게임처럼 즐긴다는 거죠. 자기 현실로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게 가장 극명하게 시작된 계기가 이라크 침략 때 CNN 방송이 그 아마 계기가 된 것 같아.
음. 음. 음.
CNN이 라이브로 그냥 했다고.
음.
토마호크 미사일 자 발사합니다.
음.
자 뭐 폭파됩니다 이런 식으로.
맞아요. 그래서 막 멀리서 카메라 딱 잡아서 빵 터지는 거 보면 사람들이 자기들이 터지는 게 아니라 이라크가 터지니까 만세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 당시에 또 막 불붙기 시작한 게 그런 전쟁 게임, 뭐 게임 있잖아요.
음.
온라인 게임 이런 것들이 많이 활성화됐고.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아, 이게 전쟁이라는 게 그냥 일종의 게임 같은 거구나.
음.
현실 감각이 없어져 버리는 거죠.
예.
그리고 요즘은 또 전쟁을 어떻게 합니까? 군인들조차 그런 게 있다 그래요. 드론으로 조종해가지고 폭격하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사살하고. 그러니까 미국에 가면은 이 컨테이너 차량에다가 사람들이 주르륵 앉아가지고 거기서 다 드론 조종하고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막 그 사살하고 막 적군 죽이고. 근데 이게 드론으로 보면 이게 해상도가 높지도 않고 적군인지 민간인인지 뭐 구분도 안 되고.
네.
근데 뭐가 생기냐면은 죄의식이 없어지는 거예요. 전쟁을 하면서 사람을 죽이는데도 이게 게임하고 똑같거든요, 영상이.
그러네. 직접 딱 눈앞에서 딱 쏜 게 아니기 때문에.
네. 그렇죠. 예. 그리고 뭐 요즘 탱크나 이런 것들도 다 그런 식으로 조종하더라고요.
음.
그냥 화면상에서 놓고 이렇게 조종하는 거지 자기가 직접 눈으로 겨냥해서 따다당 쏘고 이런 게 아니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전쟁에 대한 현실감이 이제 떨어져 버렸는데 이런 거는 이제 압도적인 자기들의 군력을 가지고 다른 나라 약소국을 쳐들어갔을 때는 가능한 거죠.
음.
근데 자기 나라에 폭탄이 떨어지고 있을 때 과연 이런 게임처럼 전쟁을 즐긴다 이게 가능하겠냐?
아, 완전히 그 전의를 상실할 것 같은데.
그렇죠. 이제 아 이게 현실이었어?
예.
그럼 이제 난리가 나는 거죠.
어.
옛날에 미국이 베트남전에서 결국 철수하게 된 주된 요인 중에 하나가 반전 시위가 막 불붙었잖아요.
음. 음.
근데 반전 시위가 불붙은 요인 중에 하나가 자기 친구들, 자기 가족, 아들들이 다 죽어가지고 오거나 막 반신불수가 돼가지고 오거나 막 이러니까 이걸 눈으로 보니까 미쳐버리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면서 반전 시위가 막 들끓었거든요. 근데 미국 내에 핵무기가 하나라도 떨어진다.
음.
그래가지고 막 몇만 명이 죽고 막 방사능 오염돼가지고 사람들이 막 다 불구가 되고 이런 게 생기면 미국이 과연 전쟁을 계속할 수 있을까?
음.
참 어렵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특이한 게 이번에 미국이 뭐죠? 이 여름 그 늦여름 허리케인 엄청 많이 왔잖아요.
아, 그죠. 맞죠.
엄청난 피해가 입었어요.
자연재해가.
근데 제가 그 뉴스에 아주 특이한 뉴스를 봤어요.
음.
한국 이제 그 주미 한국 영사관에서 뉴스 이제 막 그 인터뷰를 하는데 아 다행스럽게도 한국인들 가게는 그 약탈을 당하지 않았습니다.
음. 어.
그러면서 한국인들 꿋꿋이 잘 버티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허리케인이 오면은 허리케인이 걱정이 아니라 약탈이 걱정인 거예요. <laughs>
다 둘 다 휩쓸고 지나가는 성질이지.
예, 예. 그러니까 미국이란 나라는 이런 어떤 대규모 재난이 발생하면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약탈을 해요.
음. 아, 그럼 일본도 그렇대.
아 일본도 그래요?
그거 지금 후쿠시마 났을 때 난리 났잖아요.
아 약탈을 해요 그냥 주민들이.
그럼 다 가져가. 마트 가가지고.
그러니까 사실 이제 마트 직원들이 다 도망갔으니까 뭐 그걸 누가 막지도 않고 <laughs> 주민들이 그냥 가가지고 일단 바구니에다가 우르르 다 쓸어 담는 거죠.
어. 이때다!
<laughs> 때는 귀에 담아.
<laughs>
근데 미국이란 나라도 그런 게 되게 심한 것 같더라고요. 그게 수십 년 전부터 뉴스에 많이 나왔었는데 여전히 요즘도 그렇더라고요.
음. 아니, 그거는 뭐 그 일상이더만. 뭐.
뭐 근데 만약에 전쟁이 난다. 어떻게 되겠어요?
음.
뭐 이건 전국이 그냥 아수라장.
아니 그래서 미국에서 그 영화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좀비 영화들이 계속 나오는 게 좀비가 아수라장 아니에요?
아, 좀.
서로 서로 막 물어뜯고 그런 어떤 분위기, 기분 이런 것들이 그런 영화로 표현된 것 같다 이런 거죠.
아, 맞죠, 맞죠. 예. 음. 그렇죠.
네.
아무튼 그래서 미국이 과연 본토에서 핵전쟁을 할 때 이걸 이겨내고 할 수 있겠는가 라고 봤을 때는 이런 이제 한계들이 뚜렷하게 보여지는 거고, 최근 들어서 이제 몇몇 주에서는 핵전쟁에 대비해서 뭔가 대비를 세워야 된다.
음, 음,
뭐 하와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워싱턴 주나 뭐 이런 이제 몇몇 주들이 그런 움직임들이 있어요.
음,
그런데 여전히 미국 내에서는 에이, 미국 본토에 어떻게 핵무기가 떨어지냐라는 좀 이제 이런 통념 이런 게 지배하고, 또 하나는 이제 와서 대비를 뭘 할 수 있냐는 거예요.
음. 현실적으로 뭐
예. 이제 와서 민방위 훈련을 한다?
말 안 듣겠는데?
예.
<laughs>
공공건물마다 방공호를 뭐 비치해야 된다.
음,
이제 와서 건물 다시 팔 수도 없잖아요.
음,
이미 다 지어놓은 건물인데. 아, 이게 그래서 이제 와서 대비를 해봐야 어차피 안 되는 판이다.
음.
그런 게 좀 있고, 그 다음에 그 준비 피로 증후군이라는 게 있대요.
준비 피로.
증후군.
항상 긴장 상태에서 안 돼?
그게 아니고요. 정반대예요. 이름을 왜 이렇게 붙였는지 모르겠는데 9.11 테러를 딱 겪은 뒤에 나온 건데, 엄청난 재난이나 테러가 발생하면 사전에 준비해도 소용없다는 체념의식.
음, 음, 음. 허무주의네.
예. 근데 이거 사실은 또 맞기도 해요. 그러니까 핵무기가 떨어지는데 그거 뭘 어떻게 살라고 이미 예, 핵무기 떨어지는 거 <laughs> 다 죽는 거지.
<laughs> 사재기 해봐야 뭔 소용이야. 라면 사봐야 사봐야. 어. 음,
근데 이제 북한 같은 경우는 아니잖아요.
음,
북한은 수십 년 전부터 핵 폭격에 대한 공포가 있었으니까 열심히 땅 파가지고 막 지하 100m, 200m 파가지고 다 방공호를 구축해놨단 말이에요.
맞아. 음.
그러니까 여기는 핵전쟁이 나도 버틸 수 있다라는 어떤 자신감 같은 게 있는 거죠.
아니 그 누가 방북했던 분 얘기 들으니까 북은 그 평양 시내 이렇게 막 생활하다가 사이렌을 딱 울리면 10분 안에 모든 사람이 다 소개를 할 수 있다는 거야, 지하로.
네. 야, 제가 들은 건 30분이었는데, 예, 이게 좀 <laughs> 예.
<laughs> 30분이요? 어쨌든 뭐 빨리 되네.
네. 그게 뭐냐면은 미국 본토에서 대륙간 탄도미사일이 평양까지 오는 시간이 한 20 몇 분 걸리거든요. 예.
어, 그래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다 들어가야 된다, 라는 건데, 뭐 그건 뭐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북한은 어쨌든 그런 대비를 하고 있다.
음. 대비와 훈련을 네네.
그것도 오래전부터.
음.
근데 미국은 그런 게 전혀 없는데 이제 와서 대비?
네.
아, 어렵다는 거죠.
음. 아니 그래서 그 오히려 아까 이제 뭐 어떤 주에서 그런 법안도 있다고 하는데 주민들을 불안하게 하지 마라 이런 것 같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걸 계속 트럼프가 막 전쟁 위기 발언 막 하고 전쟁을 불러일으키는 발언하고 하면 오히려 이런 반전 여론이 더 높아질 것 같아.
그렇죠.
이런 주민들의 분위기나 상태를 딱 보면 우리 생활을 깨는 왜 불집을 건드리려고 하냐.
아, 저 트럼프 저 또라이 진짜 막.
그래서 탄핵이 현실화될 가능성이 높다.
예.
<laughs>
<laughs> 아니 실제로 그 전쟁이라는 게 사실은 국력을 총 동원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미국은 지금까지 그렇지는 않았단 말이에요. 이라크 파병하고 뭐 이런 거는 그냥 국력의 일부만 그냥 동원하는 거지.
그러니까 군사 무기랑 저 전쟁 용병이랑 돈으로 다 그냥 싸워놨지.
예. 예. 그러니까 자기들 본토가 막 핵미사일 맞고 이런 거면은 전국이 이 전쟁을 위해서 똘똘 뭉쳐야 된단 말이죠.
총화단결해야지.
예. 근데 이게 가능하려면은 사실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정치가 아주 안정돼가지고 국민들이 다들 대통령만 믿고 따른다거나 아니면 그냥 강제로, 예, 파쇼로 그냥 히틀러처럼 강제로 그냥 국민들 다 동원해가지고 뭐야 징집했는데 도망가 다 쏴 죽여 이런 사회가 되든가.
파쇼. 이마에 바코드 쫙 새겨가지고.
예. <laughs> 이렇게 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 절대 안 되죠.
<laughs>
지금 트럼프가 오히려 탄핵 위기에 처해 있는데 정치적 안정이 이건 택도 없는 거고, 두 번째 파쇼 사회가 될 수 있냐 미국이. 사실은 저는 이제 트럼프가 미국을 그런 파쇼 사회로 만들려고 이렇게 시도를 하려고 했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은 들어요.
두 번째로
근데 안 된다는 거죠. 결국은.
그것도 뭐 다 부딪히고 있더만요.
그 미국이라는 나라가 너무 오랫동안 이렇게 개인주의 자유주의가 만연한 사회가 돼가지고 파쇼 사회도 안 된다.
그래서 이제 미국이 결국은 현실적인 북미 간의 뭐 핵전쟁을 비롯한 미국 본토가 공격당할 수 있는 북미 간의 전쟁을 감당할 준비와 의지가 있냐? 없어 보인다. 이게 된 거죠.
네, 그렇죠. 네.
결국은 이제 미국 내에서 이 문제를 어쨌든 대비를 하지 않으려면, 전쟁을 대비하지 않으려면 미국 내에서 뭔가 해결을 해야 되겠네.
그렇죠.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전쟁을 안 나고 평화적인 상황이 되는 게 가장 좋은 거잖아요.
네.
누가 보더라도 이건 평화가 좋은 거지. 아, 물론 군수업자들 입장에서는 평화는 좋지 않겠지만.
그렇죠. 네.
<laughs> 그래서 결국 평화로 가기 위한 움직임을 미국 내에서 해야 된다. 안 그러면 당신들이 힘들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세계가 불행해지기도 하지만 미국도 불행해질 수밖에 없다.
네.
네. 자, 여섯 번째 기획 방송을 마칩니다.
네.